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다다입니다. 오늘은 디아블로 이모탈 1등을 한 후에 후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참고로 과금은 18,000원 정도 했고요. 배틀패스랑 풍요의 은총 두 개만 구입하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과금 패키지들은 구매를 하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. 네, 일단 게임 쪽 얘기를 간단하게 하자면은 솔직히 말해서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냥 하다 보니까 뭔가 계속해서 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지금은 좀 있는 상태고요. 직업 밸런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가 좋고 뭐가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, 다른 타 게임을 생각을 하면은 직업 밸런스는 괜찮아 보입니다. 한쪽으로 치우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많이 없는 것 같고, 지금 이게 초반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떤 직업으로 진행을 하던 간에 막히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디아블로는 일단은 핵앤슬래시라는 타이틀을 걸고 나온 이제 대표적인 게임 중에 하나잖아요. 근데 제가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거는 핵앤슬래시 맛을 좀 첨가한 MMORPG 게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이제 막 시작을 하고 나서 뭐 균열이나 인던만 있는 거 보고 아 이것도 뭐 디아3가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, 이제 진영 같은 것도 있고요. 그 진영끼리 막 치고받고 싸우고 뭐 거기 진영 내에서도 순위를 결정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, 협동 관련된 것도 있고 막 되게 다양하게 많습니다. 그래서 할 건 되게 많아요. 근데 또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핵앤슬래시의 느낌보다는 MMORPG의 느낌이 너무 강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 이제 좀 이런 식으로 만들었구나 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최근에 할 게임이 많이 없던 상황에서 일단은 디아블로 이모탈을 플레이하니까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, 그럼 이제 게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이제 좀 많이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인 과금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전설 문장이죠. 네, 전설 문장이 지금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, 한 10번 중에 10번이 다 전설 문장에 대한 이야기, pay to win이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, 만약에 이제 경쟁 콘텐츠가 없었더라면은 뭐 전설 문장이 있었어도 저는 크게 생각을 안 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페이는 있지만 누굴 이기는 게 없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 강해지고 뭐하고 해도 할 거라고는 파밍밖에 없으니까 딱히 상관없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지만, 충분히 지금은 경쟁 콘텐츠가 많기 때문에 저도 pay to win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PVE 쪽만 신경을 쓴다면은 솔직히 뭐 과금이 뭐 그렇게 돼도 별 생각 없이 하기에 괜찮을 것 같지만, 반대로 이제 그쪽까지 신경을 쓰실 거라면은 돈을 좀 많이 쓰셔야 된다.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게임하면서 느꼈던 거라 하면은 초반에 조금 루즈한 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그래도 방송이나 이런 걸 진행을 하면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그게 좀 덜했는데, 대부분의 게이머분들은 방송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히 이제 뭐 혼자 하거나 뭐 노래 틀고 혼자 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시겠죠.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막히는 부분도 있고, 또 막히는 부분을 또 뚫으려고 레벨업을 하려면은 또 그것도 시간이 들기도 하고, 또 뚫고 메인캐 조금 하면 또 막히고, 또 뚫고 메인캐 조금 하다 보면 막히고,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버티냐 못 버티냐의 싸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 부분을 버티고 60레벨이 돼서 지옥까지 왔다면은 생각보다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하고 있고요. 그게 아니라면은 빠른 시일 내로 접힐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영상도 짧긴 한데 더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게임 자체는 괜찮고 뭐 직업 밸런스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은데 과금 이제 전설 문장 관련된 부분이나 좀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됐으면 어땠을까, 그 시스템을 꼭 넣어야 됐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내가 지금 재밌게 하는 게임이 있다면은 굳이 디아블로 이모탈을 플레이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, 반대로 이제 내가 할 게임이 없다면은, 그리고 또 RPG 게임이나 핵앤슬래시 게임을 좋아한다면은 한 번쯤 가볍게 과금 없이 즐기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